반갑습니다. 책먹는여자입니다. 존 맥스웰 독서 노트 잘 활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며칠 써보시다 보니까 아, 난 이 부분이 더 칸이 많이 있으면 좋겠어. 이 부분 뺐으면 좋겠어 라는 거 있으셨죠? 그래서 그런 부분 컴퓨터가 있으시다 그러면 충분히 재활용 가능하십니다. 제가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맵 만들어서 자료 보내드릴게요. 마음대로 쓰십시오. 자, 그럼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씽크와이즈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링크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성함과 이메일을 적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이메일에 얘가 옵니다. 그럼 거기에 다운받기를 누르시고 쿠, 어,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삼 개월 쿠폰입니다. 삼 개월은 현금가로 삼만 삼천 원인데 무료로 사용해 보시고요. 어, 삼 개월 정도 난 조금 더 써보고 싶다 하시면 총 삼 개월, 그래서 최종적으로 육 개월, 삼 개월씩 삼 개월 두 번까지가 저한테도 요청을 해주셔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육 개월 쓰신 다음에 너무 좋아, 나 계속 쓸래 라고 하시면 그때 유료 구입하시면 되고요. 평생 설치 버전, 노트북 고장났어요. 다시 샀어요. 그러면 다시 설치 가능하십니다. 평생 쓸 수 있는 게 이 정도고요. 저한테 쿠폰 요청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 잊어버리시더라도 일단은 제가 요청드리는 바는 제발 삼 개월 정도만 쭉 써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다운 받으셨죠? 그래서 어떤 걸 보내드릴 거냐면 거기에 함께 제가 독서노트 제가 만들었던 이 양식지 있으시지요? 조금씩 버전이 다릅니다. 근데 집에 프린터기가 있다고 하시면 이거 충분히 바꿔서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내드리면 얘가 어떻게 나오느냐, 링크를 딱 제가 놓고 이 유알엘을 인터넷 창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수정이 되지가 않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십니다. 다운로드를 누르고 씽크와이즈가 설치되어 있으시면 이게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깐다. 그 다음에 맵을 유알엘을 인터넷 창에 누른다. 그냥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씽크와이즈 처음이셔도 제가 몇 가지 일단 툴만 알려드릴게요. 그냥 선택하고 필요 없는 것은 지우십니다. 지우시고요. 나는 여기에다가 뭘 넣고 싶어서 그럼 여기다가 뭐 이름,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스페이스 하시고 날짜, 다시요. 내가 뭔가를, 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컨트롤 Z 하면 처음으로 돌아가잖아요. 전 단계로. 그러면 내가 뭔가 바꾸고 싶으면 따닥 눌러서 이 커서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바꿉니다. 이름, 그 다음에 따닥 따닥 해서 안에서 바꿔갑니다. 날짜 바꿔가고, 나는 이게 꽤 필요가 없었어 라고 하시면 이렇게 선택하시고 delete, delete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 이동하는 거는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도 가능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전 단계로 갈래 컨트롤 Z, 또는 난 크기를 더 키웠으면 좋겠어. 이, 난 이게 컸으면 좋겠어. 근데 보시면 안 맞죠? 맞춰 주십시오. 이런 거 이렇게 다 선택해서 일반적으로 요즘 이렇게 이런 플랫폼, 디자인 플랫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바꾸시고요. 다음에 필요 없는 거는 선택해서 delete 누른다, 또는 새로운 글씨를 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를 누르시면 새로운 게 생깁니다. 최서연. 그 다음 거 치고 싶어. 엔터 스페이스 나라, 또 엔터 스페이스 사랑, 엔터 스페이스 씽크와이즈. 엔터 스페이스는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인터넷, 아, 유튜브에 제가 올려놓은 씽크와이즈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보셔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몇 개만 바꾸고 싶, 바꾸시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선택하고 delete 또는 이렇게 키우고 사이즈 줄이고 하시면 가능하고요. 수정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저장하는 거는 다른 파일과 똑같습니다. 저장하시고요. 얘를 인쇄, 인쇄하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이거를 에이 파이브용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은 선배님들이 보시면 인쇄하는 방법 파일, 인쇄, 인쇄 미리 보기, 맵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나는 에이 파이브는 너무 작아. 에이 포가 좋아. 그러면 인쇄 이렇게 하시면 되거나 가로가 좋아, 세로가 좋아. 자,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용지 크기 선택하시고요. 가로, 세로 사이즈 선택하신 다음에 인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게, 이건 그냥 제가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씽크와이즈를 좀 더 자세하게 배우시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 제가 스마트 스토어 올려진 게 독서노트 만들기, 이거는 제가 강의랑 강의 안에 모두 드리거든요. 독서노트 마인드맵으로 몇 가지 기능만 아셔도 제가 드렸던 그런 매핑 다 가능하십니다. 요걸 하신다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배워보고 싶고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칠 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번 주까지 팔월 팔월 육일까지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그래서 씽크와이즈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선택하시면 제가 영상을 보내드리고요. 또는 유튜브에 씽크와이즈 책 먹는 여자라고 검색하면은 엄청난 자료들이 몇십 개씩 나오니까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첫 번째, 프로그램 설치한다. 매핑을 다운받는다. 그 다음에 수정하고 삭제해서 출력해서 다시 내 맘대로 쓴다. 근데 또 이게 흑백이기 때문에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집에 컬러 프린터 있으실 경우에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제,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